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스앤놀즈 안팀장입니다. 자, 오늘 또 진짜 어마어마한 차량이 준비되어 있어서 제가 팔진 않았지만 도둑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포르쉐 파나메라, 심지어 하이브리드입니다. 이게 바로 포르쉐 파나메라입니다. 포르쉐의 특징이라고 하면 모든 판매하는 차량들이 비슷비슷하게 생겼다는 게 특징이에요. 현재 지금 포르쉐라고 하면 요새 흔히 말하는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차로 많이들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중고 감가적인 부분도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우선 포르쉐의 특징은 돈이 많이 들어갈수록 차는 더 이뻐지고 나만의 차를 만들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지만 기간이 이제는 오더를 넣으면 이 년 이상은 무조건 봐야 된다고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스앤놀즈 안팀장 찾아주시면 조금이나마 빠른 출고 보여줄 수 있다는 점. 역시나 포르쉐 하면 야, 이거 사 점식 라이트 무조건 보여드려야죠. 피디엘에스 플러스가 들어갔고 현재 지금 보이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플래티넘 에디션입니다. 지금 옵션 포함 약 이억 원 정도 가까이 되는 차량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진짜 디자인 하나 끝판왕입니다. 형광색 레터링이 들어가면서 이 차량에 대한 존재감을 확실하게 나타내주고 있고요. 휠에도 한번 주목을 해주세요. 이 캘리퍼가 특징입니다. 카이엔 라인업인 하이브리드 차량들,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캘리퍼가 형광색으로 들어간다는 게 아이덴티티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휠도 옵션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십일 인치 exclusive 모시기 휠이라고 하는데 휠 가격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다 옵션이에요. 사이드 스커트도 제가 알기로는 옵션으로 들어갔고 하이 글로시 들어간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옵션이 추가돼서 이 차량에 대한 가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포도어 세단인데 이렇게나 이쁠 수가 있을까? 또 그거에 대한 활용 정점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포르쉐라는 레터링, 거기에 파나메라 포 존재감 확실하죠. 자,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건데 트렁크는 생각보다 좁아요. 지금 보시는 대로 공간 자체는 넉넉하진 않습니다. 골프백 하나 겨우 들어갈 정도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사실 파나메라 타면서 트렁크 공간 신경 쓰지 않죠, 대부분. 역시나 스포츠카 브랜드 이미지에 맞게끔 배기도 이렇게 듀얼로 해놨고요. 양쪽에 다 달려있으니까 남자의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 포르쉐 하면 역시나 빠질 수 없는 게 레드 시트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레드 시트는 보르도 레드 시트로 들어갔으면서 옵션 가격만 해도 오백만 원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 깔 게 없어요. 지금 뭐 필수 옵션 중 하나인 뭐 스포츠 chrono도 들어갔죠. 여기에도 지금 초침이 형광색으로 좀 들어가면서 아무래도 하이브리드에 대한 감성을 더욱더 이제 자극을 시켜주고 있고요. 사실 핸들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이 나왔습니다. 원래는 카본 핸들이라는 옵션이 들어가면 여기 위아래가 이제 카본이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카본 옵션을 넣으면 가운데만 적용된다 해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은 지금 보니까 안 들어갔네요, 그 옵션 자체도. 그리고 계기판은 되게 아날로그 감성을 잘 자극하고 있고 이 디스플레이랑 여기 물리적인 버튼들이 다 햅틱 반응이 하기 때문에 터치감도 상당히 일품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포르쉐는 또 일반적인 차량들과 다르게 시동 거는 부분들이 약간 다릅니다. 시동 거는 것도 감성이에요. 브레이크 한번 싹 밟아주고 요거 키를 돌리듯이 지금 보시다시피 시동을 켰는데도 불구하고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인지 되게 조용합니다. 그리고 핸들 자체에서도 드라이브 모드를 따로 조절할 수 있고, 제가 알기로는 왼쪽이 이쪽 화면, 오른쪽이 오른쪽 화면을 조절을 해준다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뭐 제가 뭐 파나메라 타본 적이 있어야죠. 파나메라를 구매함에 있어서 뒷좌석 공간들이 상당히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사 인승 구성입니다. 가운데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공간을 차지하면서 실제로 가운데는 앉을 수는 없게끔 만들어 놨고요. S클래스처럼 넓은 공간들은 솔직히 못 느끼겠습니다. 뒷좌석이 근데 그래도 되게 좋은 게 터치식으로 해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열선, 통풍, 온도 조절, 에어컨 다 되니까 웬만한 기능들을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armrest는 그냥 기본형으로만 들어갔네요. 딱딱한 스포츠카의 이미지는 벗어두고 진짜 양산형 차량을 정말 잘 만들고 있는 포르쉐 파나메라를 만나봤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취지 자체는 지금 여러분들 이 차 필요하시잖아요. 기다려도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그런 막막함, 리차놀즈 안팀장이 해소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리스야놀자 안팀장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계속해서 보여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